자, 챕터 십오 수열의 극한. 여러분, 수열은 수의 나열이야. 잊지 마. 수의 나열, 수의 나열의 줄임말이야. 수의 나열의 줄임말이고, 수열이 뭐 하는 건데? 수열은 수의 나열이니까 다양한 수들의 나열을 우리는 알아내기 위해서는 뭐 규칙성을 파악해야 돼. 그지? 규칙성을 파악해야 된단 말이야. 그럼 규칙성 파악을 그냥 규칙성 파악이 아니라 규칙성 파악을 식으로 나타내야지. 그러니까 무슨 식으로 나타내니? 바로 n의 식으로 나타낸다. 이게 n의 식. 그러면 그 n이 뭐냐? 바로 얘가 카운팅 넘버, 자연수야, 자연수. 말하자면 이제 전체를 한꺼번에 정, 정리하면 수는 수의 나열인데 이 수의 나열은 바로 자연수 n. 왜냐하면 자연수는 가장 기본적인 수의 나열이거든. 가장 규칙적이잖아. 하나 다음에, 그지? 그 다음 거. 그래서 자연수로 이 수의 나열을 표현하는 것이 수열이야. 왜? 그렇게 표현한 게 자연수로 표현한 게 규칙성, 규칙성을 파악한 거지. 그지? 그러니까 수열의 변수는 바로 n, n 자연수야. 요거를 잊지 마. 이거 말하려고 지금 이렇게 말한 거야. 수열에서, 수열의 변수는 뭐라고? n, 자연수야. 알겠니? 수열에서 제일 중요한 게 바로 뭐? n! n을 정복하면 수열을 정복한 거야. 알겠니? n이 뭔지도 모르는 거야. n이. 이? 수열. 자, 그러면 이 수열의 극한은, 그래서 극한이라는 것은 limit에서, limit에서 얘가 끝까지 가는 걸 이야기하는데 그 개념을 지금부터 설명해 주겠습니다. 보면 수열이 있어. 일 다음에 이분의 일이고 삼분의 일이고 또도도도도 해서 그 다음에 사분의 일이고 오분의 일이고 이렇게 계속 가는 거야. 계속 가면 요까지 이야기하는 게 수열이지. n항까지. n항까지 가면 이게 일반항이죠. n항까지 가면 n분의 일이 되지. 그치? 요까지 이야기하는 게 수열이야. 요까지. 그래서 그런데 그 너머 만약에 끝없이 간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래 되는 거지. 끝없이 가면 어떻게 될까? 그러니까 일반항 일 에이 n항까지 구하는 게 수열이고 그까지 논하는 게 수열이고 그 넘어서 끝없이 갔을 때 그러면 a의 무한대항까지 갔을 때는 어떻게 될까? 이래 되는 거지. a의 무한대항까지 가면 얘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점점 작아지니까 영으로 가겠지. 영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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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영을 우리가 사실은 영이 아니라 무한소라고 하는 거야. 무한히 작은 값으로 간다 이게. 무한소. 자, 그러면 이렇게 우리가 여러분 생각에는 이렇게 하면 되지. n번째 항이니까 에이엔이라고 했어. 그러면 무한대까지 간 항이라면 a의 무한대항 이렇게 표시하면 얼마나 좋겠어, 그지? 그런데 이렇게 표시하지 않아. 어떻게 표시하냐면 limit 이렇게 어, 극한이란 말이지. limit n이 무한대로 갔을 때에 수열의 일반항인 에이엔은 어떻게 될까? 이렇게 표시를 해줍니다.
이게 수열의 극한이에요. 그러니까 수열의 극한은 자연수 n이 무한대로 갔을 때의 모양을 따지는 거야. 무엇이든 무한대로 가면 어떤 모양이 될까? 알겠니? 무한대로. 자, 무한대는 생각보단 큰 거야. 엄청나게 큰 거야. 자, 그래서 얘는 끝없이 가게 되면 영으로 간단 말이야. 그러니까 얘를 쓸 때 어떻게 써주냐면 이렇게 쓰는 거야. 아, n이 무한대로 갈 때 요 일반항 n분의 일은 어떻게 될까? 얘는 분모가 무한대로 가니까 무한대분의 일이 되네. 그래서 영이 되지. 분모가 엄청 커지니까. 됐죠? 자, 역시 마찬가지. 그 다음 또 수열을 한번 보자. 그러니까 얘는 영에다가 수렴하는 거야. 아, 영으로 몰려가는 거지. 끝내는 이 값이 영으로 몰려가고, 그 다음 두 번째는 일, 삼, 오, 칠 홀수네. 아, 이렇게 갔을 때 이까지 그러니까 수열이야. 일반항 에이엔. 이까지 논하는 게 수열이고 그 너머로 끝없이 가면 얘 어디로 몰려갈까? 어디로 몰려갈까요? limit n이 무한대로 갔을 때 이 일반항 홀수라는 것은 이엔 마이너스 일이라는 건 홀수라는 거지. 이 홀수는 어디로 갈까? 그러면 뭐 우리 좀 쉬운 방법에 n자리 무한대 넣으면 돼. n자리 넣으면 이의 무한대잖아. 아, 무한대면 무한대지. 얘는 끝없이 무한대가 되겠네. 이런 걸 보고 우리가 말하면 수렴하지 않는 거를 보고 발산이라고 합니다. 발산. 수렴하지 않는 건 모두 발산한다. 이렇게 말합니다. 자, 그 다음 걸 볼게요. 그 다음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한 번은 마이너스 일이고 일이고 마이너스 일이고 이거 스위치 값 유명한 거죠. 스위치 값. 그지? 어, 마이너스 일의 n승. 이거 다른 말로 하면 뭐 코사인 n파이가 같은 말이지. 너무나 유명하죠. 코사인 n파이 스위치 값. 스위치 값은 그러면 끝없이 가면 어떻게 될까? 끝없이 가면 똑같이 뭐 마이너스 일 갔다가 일 갔다가 마이너스 일 갔다가 일 갔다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그래서 얘는 limit n이 무한대로 갔을 때 n이 무한대로 갔을 때 그럼 마이너스 일의 n승은 어디로 갈까? 역시 얘도 뭐 진동하지. 얘는 진동. 진동도 역시 발산의 하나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수렴하지 않는 건 다 발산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야. 진동이지 사실 따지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거죠. 그래서 발산하는 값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야. 알겠어요? 발산하는 값은 꼭 막 확 커지는 게 아니라 수렴하지 않으면 어떤 데 한 곳에 몰리지 않은 것은 다 발산한 거야. 알겠니? 근데 우리가 지금 극한을 배우는 이유가 뭐니? 수렴하는 거지. 발산하는 건 별로 의미가 없어. 그지? 어디 어느 값에 수렴하는 걸 찾는 거야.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도 보니까 일 마이너스 일 또라라라. 아, 그럼 얘가 끝없이 가면 어떻게 될까? 아, limit n이 무한대로 갔을 때에, 어, 선생님은 limit를 이제 좀 약식으로 쓰지. 약식으로. 어, 그래. 어, 마이너스 일에 얘는 n승에다가 그 다음에 곱하기 n이네. 마이너스 일에 n승 일반항이 마이너스 일에 n승에다가 곱하기 n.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되나? 어, 얘는 진동하면서 발산하네. 진동하면서 발산. 역시 얘도 진동하면서 점점 커지죠. 점점 왔다 갔다 이렇게 커지는 거지. 역시 발산이야. 수렴하지 않으면 다 발산. 자, 그래서 이렇게 수열의 극한이라는 것은 수열까지 n항까지 이야기하는 게 수열이고 그 넘어 가는 것이 바로 수열의 극한이다. 알겠습니까? 어, 자, 그러면 이 수열의 극한값은 뭐 뭐가 있냐? 두 개밖에 없어. 하나는 뭐 수렴, 또 하나는 발산. 끝. 우리가 의미 있는 것을 수렴하는 거지. 우리는 항상 수렴하는 데 집중해 주면 돼요. 극한의 값 간단합니다. 몇 개 있어요? 두 개. 하나는 수렴, 하나는 발산이야. 그러니까 값 두 개밖에 없는데 문제는 이 수렴하는 게 일에 수렴하냐, 이에 수렴하냐, 영에 수렴하냐, 그게 답이지. 알겠어요? 어, 그걸 이야기합니다. 끝.